안녕하세요. 서리 문방구입니다. 제가 오늘은요, 이렇게 정말 싼 가격으로 들고 오게 되었어요. 구매하실 분은 오픈 채팅방 참고해주세요. 가격은 우포 2,000원으로 정말 정말 싸게 들고 왔어요. 그래서 아마 즉입이나 당입만 받을 것 같아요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번 랜봉은 출처를 모르는 분들 것이 좀 많아요. 네, 그래서 그거 괜찮으신 분만 구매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 출처 모르는 이렇게 모찌 떡메가 한 권 들어갑니다. 이것도 제가 출처를 몰라요. 이 떡메도 미니 떡메, 까미 미니 떡메도 한 권 들어갑니다. 이거는 지혜님 출처예요. 이렇게 지혜님 출처 브로콜리 퐁포카 이렇게 두 세트 들어갑니다. 이거 주소라벨지인데 이거는 아마 마이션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. 아닐 수도 있습니다. 출처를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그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. 까만너구리님 출처가 들어가요. 완전 단가가 비싼 아이들이에요. 이것도 까만너구리님 출처, 까만너구리님 출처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장수가 되게 적어요. 다음은 다 출처를 모르는 것들인데 이렇게 마녀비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가요. 이것도 출처를 모르는 이거 마감용이 한 세트가 들어갑니다. 이것도 한 세트 들어가요. 이것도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거는 아마 푸푸님 출처로 알고 있어요. 푸푸님 출처 택배 왔다 마감용이 한 세트 들어가요. 이렇게 기본 물품 우포 2,000봉이에요. 원가는 16,600원이지만 일단 16,000원으로 계산을 했습니다. 총 우편비 빼면 16배가 들어갑니다. 진짜 이득 보실 수 있으실 구성일 거예요. 이거는 레버님 아니면 반디님 출처로 알고 있는 도무송이에요. 지금 나온 것들은 모두 덤입니다. 그리고 늘개님 출처 이렇게 까미가 악마까미 이렇게 한 세트 들어가요. 출처 모르는 이런 마감용도 한 세트 들어갑니다. 이렇게 덤까지 포함하면 원가가 17,000원, 18,000원, 19,000원, 19,000원이라서 총 19배나 애누를 한 셈이 되네요. 구매하실 분은 오픈 채팅방 와주세요. 그러면 저는 이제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.